둘째 마당 사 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 장에서 우리 그 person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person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안에서 자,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클래스를 상속해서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person과 클래스, 그러니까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자, 객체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정보를 보여주는 버튼을 이제 두 개를 만든 거죠. 그래서 버튼을 사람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그러면 사람 정보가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어, student 버튼을 누르면, 자, 학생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학생 객체가 만들어지고 그 정보를 화면에 출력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죠. 여기 보면 우리 코드가 두 개가 이제 중복이 된다 그랬잖아요. 코드가 중복이 되니까 여기서 만든 자, 사람 객체를 넣어놓는 변수, 그 다음에 student 객체를 넣어놓는 변수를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여기 main activity라고 하는 그 클래스가 있죠. 클래스 안에 변수를 선언할 수는 없을까? 그죠? 그러니까 var이라고 하는 변수, 그 다음에 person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 자, 그 person의 자료형을 person으로 해보자. 자, 그리고 이거를 물음표 null 하면 처음에는 null 값이 할당이 돼 있겠죠. null이 할당이 돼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 밑에서 var person 일이 아니라 이 부분을 자, person이라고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죠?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person 점 name으로 해줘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이 person으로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자, student라고 하는 게 person을 상속했기 때문에 이 person이라고 하는 자, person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가 자, 변수 상자의 자료형이 자, person이지만 person이지만 여기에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실제 붕어빵, 즉 학생 객체가 할당될 수 있어요. student 객체가. 그러니까 어, 상속을 한 클래스가 있으면 그 부모 클래스가 이 instance 객체의 자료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자, 여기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도 이 속성에 추가되고요. 이 속성에 할당이 되고 추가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student라고 하는 자, 학생 만들기라고 하는데 그 버튼을 눌러서 student의 instance 객체를 만들어도 자, person이라고 하는 변수에 할당이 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코드를 이제 공통의 함수로 만들 수도 있어요. 공통의 함수를 어떻게 만드냐? 자, 우리 그 make person이라고 하는 함수를 아예 분리를 시켜보죠. 중복된 코드니까 function make person 이렇게 하고요. 자, 우리 make person이 실제로는 어떨 때는 person 클래스로부터 instance 객체 만들고 어떨 때는 student 클래스로부터 만들죠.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make person이라고 하는 이 함수 상자에 위쪽에 파라미터, 즉 위쪽에 구멍을 하나 만들고 타입이라고 하고 숫자가 하나 전달되도록 하자. int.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 코드를 집어넣어 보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이 함수가 실행됐을 때 입력 상자에서 자, 이렇게 세 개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person, 어떨 때는 student라고 하는 데서부터 어, 객체를 생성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떨 때냐? 자, when을 사용을 해서 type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의 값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 값이 일이라면 일이라면 person이라고 하는 거를 자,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로부터 만들어 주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 값이 이라고 하면 자, type, 그러니까 위쪽에 이 함수 상자의 위쪽 구멍으로 전달된 정수값이 되겠죠. 그러면 자, student라고 하는 거에서 만들어 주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게 실제 output 일 점 텍스트라고 하는 거에서 자, 이것도 이 안으로 넣을 수도 있겠죠. 책에서는 이제 저 밑에서 출력을 했는데 자, 이렇게 넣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 객체 만들어짐. 그죠? 그래서 이게 자, person 점 name 이렇게 해놨는데요. 자, 지금 보면 person이라고 하는 게 물음표가 들어가서 null 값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person에 물음표를 붙여서 자, safe call, 즉 안전하게 호출할 수 있습니다. 자, 안전하다라고 하는 거는 person이 null이 아닐 때만 이걸 unwrapping 해서 그 안에 name 속성을 접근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책에 보면 요거를 이제 요 밑에서 출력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제 학생, 그러니까 사람 만들기 버튼을 눌렀을 때 그때도 이 코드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 make person을 하자는 거죠. 자, make person이라고 하고 여기에 일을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학생 만들기라고 하는 걸 했을 때 자, make person이라고 하고 이를 파라미터로 전달할 수 있겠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화면에다가 사람이나 또는 사람이나 또는 학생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었을 때 이미지로 한번 보여주자. 그래서 자, res 밑에 drawable 폴더 밑에 하나는 자, person 점 피엔지라고 해서 사람 모양 아이콘. 이거는 여러분이 iconfinder 점 com 같은 사이트에 가보면 공짜 아이콘들이 있어요. 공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아이콘. 그 중에 사람 모양 하나 찾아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student라고 하는 png 두 개의 파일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니면 이제 우리가 GitHub에 올라가 있는 이, 이 person이라고 하는 이 person 원 또는 person 투, 즉 person 투죠? person 투라고 하는 프로젝트 안에 가보면 이 res 밑에 drawable 이 프로젝트 안에 폴더 안에 이 두 개 파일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를 가지고 와서 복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우리가 화면에 보여줄 텐데요. 어, 지금 요게 화면이 표시가 안 되고 있죠. 자, 화면이 표시가 안 되고 있으니까 표시가 되도록 해야 될 텐데요. 네, 이게 지금 표시가 안 되네요. 네, 지금 표시가 안 돼서 요거를 X 표시로 탭을 눌러서 탭을 닫았다가 다시 res 밑에 레이아웃 밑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이 있는데요. 이걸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열었더니 다시 표시가 됩니다.
이 안에 자, 화면 레이아웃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화면 레이아웃 안에 우리 image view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이미지 파일은 두 개를 자, res 밑에 drawable 폴더 밑에 두 개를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image view, 여기 가보면 왼쪽 위에 팔레트에서 image view라고 하는 게 있죠. 자, 요거를 여기다가 끌어다 놓습니다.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자, image view라서 image view의 기본 이미지를 설정하라고 하는 대화 상자가 이렇게 떠요. 그래서 기본 이미지는 우리가 이제 drawable이라고 하는 탭이 있죠. 그러면 아까 그 res 밑에 drawable 밑에 넣은 요 이미지 두 개가 보입니다. 그 중에 person, 사람 이미지 선택하고 OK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MIP map이라고 하는 데 가보면 아이씨 런처라고 안드로이드 기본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먼저 선택을 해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든 학생이든 둘 다 아니고 기본 아이콘만 보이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붙여주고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다가 사람 이미지나 또는 학생 이미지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image view라고 하는 거에 아이디를 image view 그대로 놔둬도 되는데요. 자, 우리는 아웃풋 투라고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main activity 점 케이티로 가서 output 투라고 하는 걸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럼 make person이라고 하는 이 함수가 호출됐을 때 이 타입이 일이면 그러면 사람 만들기 버튼을 눌렀을 때잖아요. 그러면 이게 실제 사람 객체를 만들고 나서 이미지를 한번 보여줍니다. 자, output 투가 이미지가 되겠죠. 그러면 점 해보면 자, image set image resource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를 실행하면서 소괄호 안에다가 대문자 r 점 drawable 점 해보면 person이라고 하는 이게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우리가 프로젝트 안에 보면 자, res 밑에 drawable 밑에 person이라고 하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대문자 R이 res 폴더를 가리킨다라고 보면 그 밑에 drawable 점 drawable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점 person은 이 person 점 png 파일을 가리킵니다. 확장자를 제외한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 요 person 점 피엔지라고 하는 이미지를 image view에다가 보여주게 돼요. 자, 그리고 자, 학생 만들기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output 투 점 set image resource라고 해서 대문자 r drawable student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미지까지 우리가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파일 탐색기에서 한번 보면 우리 그 drawable 밑에 이미지 갖다 놓은 것도 한번 갖다 와서 볼게요. 그러니까 요 프로젝트 폴더, 기본 프로젝트 폴더 밑에 person 투라고 하는 프로젝트 만들어졌죠. 들어가 보면 app 밑에 src 밑에 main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여기서 보는 자, res라고 하는 폴더가 파일 탐색기에서는 요 안에 들어가서 여기 안에 보이는 거예요. app src main 밑에. 그래서 res 밑에 drawable 폴더를 가보면 이렇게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iconfinder 점 com 같은 사이트에서 무료 아이콘을 다운로드 받아서 넣을 때 이 폴더에다 갖다 넣으시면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앱을 실행을 하고 자, 어떻게 보이는지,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이 실행이 됐고요. 자, 여기에 처음에 이름이 되겠죠? 자, 존이라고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수, 나이 이십, 그 다음에 어드레스 서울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자, 사람 만들기 이렇게 되죠. 사람 객체 만들어짐 존, 학생 만들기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자, 이미지까지 보이니까 훨씬 직관적이죠. 그리고 사람 만들기, 학생 만들기, 이게 클래스로부터 instance 객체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그 정보에 따라서, 자, 어떤 걸 눌렀는지 정보에 따라서 사람 아이콘 또는 학생 아이콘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직관적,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훨씬 재밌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